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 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4장 아, 찬송 96장입니다. 찬송 96장. 통일 찬송가로 94장입니다. 찬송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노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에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기영광 대신에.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예배자로 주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리는 첫 시간 첫 예배를 기쁨으로 받아 주시기를 감히 구합니다 우리는 아무 자격이 없고 어떤 공로도 없을지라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 자격과 공로로 주 앞에 나 오니 지성소 휘장을 열어 주시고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직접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 오늘도 구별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 흘리는 자 닦아 줄수 있게 하여 주시고 웃는 자와 함께 웃어 줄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님의 향기가 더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그 모든 분들에게 우리가 참 아무것도 아니지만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어두워져 가는 세상 밝게 하여 주시고 빛과 소금의 직분, 저희들 감당케 도와 주옵소서, 가정가정에 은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죽게만 맡기오니, 친히 돌보아 주시고, 자녀손들 추안에서 각각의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은사대로, 달란트대로, 그 기질과 성향에 꼭 맞는 복된 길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분야에서 아름답게 죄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순간순간 날마다 날마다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보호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웃과도 풍성하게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명성비 전교회 사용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지역의 자랑이 되게 하시고 민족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열방에 위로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도 온전히 잠잠하여 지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교사님들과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24장 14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신명기 24장 14절부터 22절까지 말씀. 공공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laughs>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죽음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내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내가 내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 두며 같이여 너는 애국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이면 이스라엘 같은 동포이든지 아니면 이방인이든지 똑같이 그 규정이 적용이 되는데 어, 품삯 아, 그를 학대하지 말고 첫째로 그 아주 없다고 또 일용직이라고 학대하지 말고 또 그에게 줘야 될그 품삯을 그 당일에 주라는 것입니다. 되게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입장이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미루면 당장 그날 저녁에 식구들이 먹을 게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동포든지 이방인이든지 똑같이 다 그날 먹을 것을 품삭을 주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는 거죠. 배가 고프면 밤에 얼마나 한이 맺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하면 그 모든 원망과 저주가 그것을 미루었던 그 사용자에게 가니까 것이 너에게 죄가 될 것이다라고 하면서 어 쉽게 말해서 그렇게 어려운 공공하고 비난한 품꾼들에게는 넉넉하게 후하게 하라는 것이죠. 어 저와 여러분이 늘 후하고 넉넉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에티오피아에서 돌아와 가지고. 굉장히 아쉽고 후회되는 일 중에 하나가 그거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선교사이다 보니까 현지인들과 이렇게 저렇게 이제 줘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입장이었는데 저는 좀 천성이 아끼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전 나름대로는 이거를 규모 있게 운영을 해야 되고 또 그분들에게도. 그것을 그런 정신을 잘 전달하면 좋겠다 싶어서 나름대로는 아꼈어요 그렇다고 제가 줄걸안 주고 그러지는 절대 않았지만 그렇지 않았지만 주고 하는데 이게 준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잘못 주면요 욕먹고요 잘못 주면 또왜더안 주냐고 막 원망 듣고요 당연한 듯이 내놓으라고 하고요. 참, 참 이게 복잡하더라고요. 그래도 나름대로는 저는 거기 있을 동안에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저는 잘한다, 나름대로 좀 규모가 있다, 질서 있게 한다, 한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줄수 없는 입장. 그냥 그 분들의 생각만 나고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입장이 되고 나니까 120%, 130%, 150%좀더줄걸 그게 그렇게 아쉽더라고요 참 이게 옳은 마음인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게 그렇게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또 만약에 다시 한번 들릴 일이나 갈 일이 있다면 넉넉하게 줘야지, 더 줘야지 그냥 막 줘버려야지 뭐 이런 줄수 있는 형편이 안 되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몰라도 막 퍼져버리자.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그게 참그 아쉬움이 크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17절로 좀 넘어가시면, 17절부터 22절까지를 또 앞에 방금 공공하고 비난한 품꾼과 비슷한 맥락으로 또 대상이 나오는데요. 17절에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그래서, 세부류입니다. 객, 나그네, 같은 말이죠. 고아, 그 다음에 과부. 성경에서는, 특별히 구약 모세율법에서는 이 세부류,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요 세부류는 반드시 어떤 도와야 되는 대상으로, 딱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 대해서는 이런 송사 문제나 전당 잡는 문제나 절대 어떤 억울함이 있지 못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19절부터도 쭉 보면, 밭에서 곡식을 뵐때 핫문, 한 한무시라고 하면 이렇게 아마 한 아름 정도 되는 것을 말하지 않나요? 이 정도? 아니면 이 정도? 이것을 떨어뜨리고 그냥 왔다가 다시 가지로 가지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 떨어뜨렸으면 나도야. 객이나 고아나 과부가 이삭줍기 하러 와서 그거 가지고 가서 자기들도 그날 양식을 삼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전부 그런 말씀입니다. 감남나무를떤 후에 남은 것은 돌아보지 말고 그냥 돌아. 그거를 그 객이나 고아나 과부가 따먹는다. 포도네 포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남겨 두라는 것입니다. 예. 어 여기에서 공통적으로 나오시는 말씀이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너도 애굽에서 종 되었지 않았느냐. 너도 애굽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았냐 나그네였고 종이었고 어려운 형편이었지 않았느냐? 거기서 하나님 내가 너를 구했으니까 너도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배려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요두 번이나 나와요. 18절에도 나오고 22절에도 나오고요. 같은 말씀이죠. 이 22절만 이렇게 보시면 같이 읽어 보실까요? 시작. 너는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내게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어 저 여러분이 이제 이 시대에 지금 이 때에 우리 주변에 나그네요, 고아요, 과부된 분들. 딱 그렇게다고 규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게 어떤 구조상 상황이나 형편이 어려우실 수밖에 없는 분들을 배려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맞이하고 뭔가 도움을 줄수 있다면 손을 내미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제 이야기를 한번더 하면은요, 이제 한국에 와서 개척을 하고, 개척처럼이니 저도 하고, 이렇게 지금 왔는데, 또 여기 와서도, 어, 그, 제가 어제 회개를 많이 했어요. <laughs> 이 말씀을 보고, 어, 이제 개척처럼 하다 보니까 저도 워낙에 또막 김밥 한줄 먹고 한끼 버티고, 추워도 보일러 안 틀고, 틀었다가 얼른 돌아가기 시작하면 꺼버리고 에어컨 안 켜고 살고 이런 그, 그런 게좀 습관이 좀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또 생각하니까 저거 초기에 같이 했던 교육자들이 되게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요 상당히 넉넉해졌어요. 예, 우리 부목사님, 산모님 여기 있어서 미안하지만 목사님. 좀 좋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 이렇게 좀 잘해주시는 것 같다고 부교역자들한테 굉장히 착해진 거예요. 예. 처음에는 뭐 워낙에 이제 우리도 자체 이, 이 교회 자체 형편이 그랬고 저도 뭐 워낙 그래서 같이 하던 분들이 참 어려웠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많이 미안합니다 물론 지금도 잘해준다라는 말은 절대 아닙니다. 부족한데. 그게 이렇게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것은 참 바보스러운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는 그때는 어쩔 수 없었죠. 그래서, 어, 여러분, 어, 하나님 앞에서 지나고 나서 후회하고 아쉬워하고 껄껄 하는 것보다는 오늘 이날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그 기회가 있을 때 조금 더 넉넉하게 손을 펼칠 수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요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19절에 19절에 그리하면이라고 돼 있는데요. 하반절에 보시면요, 그리하면 이렇게 아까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고 배려한다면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네. 이 하나님의 또그 갚아 주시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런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 좋잖아요. 나로 인해서 주변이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고 또 나는 나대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좋고. 예. 개구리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 못 한다고 우리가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 되었던 시절을 기억하고 자기 주변을 배려하고 도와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힘들었던 시절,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너희도 고생해야지. 이렇게 하시지 않고, 서로 나에게는 좀 철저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관대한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은 아까 부르셨던 찬송처럼 우는 자의 위로가 되시는 것이죠. 없는 자의 풍성이 되시고 아멘 안 하시나요? 천한 자의 높음이 되시고 잡힌 자의 노임이 되시고 그래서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라고 분명히 그것을 어, 목적을 규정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조금 더 우리 예, 말씀을 기억하고 넉넉하게 예, 후이 또더 손길을 펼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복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번 부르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